어휴, 뭐야. 음, 보자. 일단 여기 뭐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여기? 아, 요거 땡겨서. 이게 왜 그냥 있겠어요? 그냥 있었던 거죠? 어? 얘를 위로 올리나? 야! 아닌데 딱 여기 상자 사이즈인데? 던질 그거 거리가? 딱 요 상자 사이즈인데? 요 상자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이런 걸 잘 활용해야 된다고. 아니네? 다시 내려오네? <laughs> 아니었다. 어? 뭐지? 아, 얘를 위로 올려야겠다. 일단 여기 딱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아. 안 올라가지네. 한 번 더! 야! 안 올라가지네. 어, 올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. 아니면 요거, 요거 뭐 어떻게 못 땡기나? 뭐지? 이렇게 하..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여기서 던져볼까? 아, 얘 있으니까 더 어려워졌잖아 게임이. 아, 아, 이렇게 못 던져. 얘는 또 여기로 올라가나? 아닌데. 요거 빗자루? 아닌데? 아래쪽에 상자 같은 게 있다고요?
얘를 일단 활용은 해야 되는데? 여기까지 올라오는 건 되고. 그리고 아, 저기 설마 저쪽으로 뛰라는 건가? 이쪽으로? 아닌데? 아니면 요 레버? 야? 어, 뭐지? 저, 여기부터 모르겠는데? 여기 저기까지 점프도 안 되고. 야, 너 힌트 줘봐. 그럼 요거 할 수 있니? 아, 근데 요건 키가 딸리는데? 문 밖으로 다시 뭐 이렇게 가야 되나? 눈이 요걸 본다. 어, 뭐야? 요것도 안 옮겨지는데? 어? 야, 너 같이 밀 수 있다고 왜 말을 안 했어? 어? 아, 진짜. 야, 같이 밀 수 있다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끝까지 모른 척 했네. 어, 이거 뭐 땡기면 되나? 어, 왔다. 뭐 열어, 열 수 있다고? 해볼래? 아, 이제 두 명이야? 아씨.
너 위에 올라가고 싶어? 자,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될까? 너 일로 와. 뭘 던져서 떨구면 되나? 아니, 아니었다. 쟤도 한 명 더 구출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일단 여기 위로 올려보자. 아, 근데 얘가 책상, 아, 그 뭐지? 여기 위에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 여기, 여기까지, 아, 아, 벽도 탈 수 있네. 야, 벽 탈 수 있다고 왜 말 안 했어? 야, 너네 벽 탈 수 있다고 왜 말 안 했어? 아, 벽 탈 수 있다고 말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. 아, 나 벽도 못 타는 줄 알았잖아. 야, 일로와. 내 친구 하자. 자, 이렇게 안아주면 친구가 될 수 있죠? 와. 여기 위에 뭐 또 없나? 어, 여기 개구멍 있다. 어, 이거 뭐야? 어, 어, 뭐야? 이거 소름, 소름 돋는데 좀? 여기 약간 그거 굳이 안 놔도 되는 방 같은데 굳이 와서 기분이 좀 안 좋아졌네. 어, 안녕. 친구 할래? 아, 너 이미 친구 했잖아. 야, 얘들아 가자. 야, 너네 이거 문 열 수 있지? 그치. 너 안 돼? 너가 해볼래? 자. 아, 너도 안 돼? 자, 이제 열어봐야 된다. 열어! 아, 조금 짧네. 열어! 안 되네. 아, 이거 박스를 옮겨볼까요? 오케이. 자, 얘들아 옮겨! 옮겨!
근데 얘가 문 가리치는 거 보니까 그냥 될 것 같은데? 각도만 잘 잡으면? 여러면 못 잡나? 아니네. 이쯤에서 하이야! 하이야! 아, 위에 있는 나무 상자야? 어, 저거면 되려나? 안 밀리는데? 아, 근데 저기 던져달라는 거 하는 거 보니까 저기 던지는 게 가-, 맞는 것 같은데? 이 방이 아니면 뭔가 또 있나? 어... 아니, 이 방은 확실히 없는 것 같아. 이 방은 그냥 그 뭐랄까. 아, 얘도, 야, 얘들 또 올려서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점프해. 어우, 대충 넣어도 그냥 자석같이 붙네. 아, 근데 내려오는데? 내려온 거 뭔가 바로 하는 거 아니야? 아! 아, 다 같이 밀면 되구나. 아, 여기 손바닥 자국 왜 있겠어. 야, 빨리 와. 야, 삼 번 빨리 와. 뭐 구경하고 있어. 빨리 밀어. 밀어! 그치. 아니, 위로 저렇게 가르치면 어떡해. 밑에 밀자고 해야지. 자, 일 번. 점프. 아, 내가 하면 되구나. 아, 나, 나 너무 도구에 찌든 삶을 살았달까? 아, 잠깐, 내가 위로 하면 올, 아. 위로 하면 올리고. 아, 안 올라가네. 내가 할게. 나 안 되는데? 기다려봐. 흐짜! 이 석탄 위로 올라가서 해야 되나? 흐짜! 자, 이 번 가자! 자, 가자. 어? 여기 막혔는데? 왜 안 올라가?
진심 쓰레기다. 남탓 오지게 하네. 자기가 안하고 남 시키네.
아니에요. 무슨 소리야. 아, 점프. 아, 아, 되네. 아, 아, 되네. 아, 이제 알았죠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됐네, 됐네. 아, 됐네. 어, 어, 이렇게 하면 되지. 자, 일로 와. 일로 와. 어, 이제, 이제 안 하나? 어, 안녕. 어, 뭐야, 얘 안 들릴라 하네? 건방지게. 이제 얘를 넣으면 되나? 아, 아니, 아니구나. 아, 석타에 넣으라고, 이렇게? 이렇게. 자, 얘들아, 일하자. 자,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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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일하자, 일하자. 자, 한 명 어디 갔어? 자, 얘들아, 일하자, 일하자. 아, 뭐 더 없네? 자, 얘들, 일로, 일로, 일로. 자, 일해야지, 일해야지. 자, 얘들아, 일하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잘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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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여기 사다리 한번 타보고 싶은데? 한번 타고 이제 저기 올라가야겠다. 여기 뭐 있는 것 같아. 아, 여긴 그냥 여기 열리는 거고. 여기 뭐야? 아, 여기 뭐 별거 없네. 여기 위로 올라갈까? 위로 또 올라가게 만들었으니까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얘들아, 화이팅, 화이팅! 조금만 더 해보자. 어? 조금만 더 해보자. 화이팅! 어, 뭐야? 어, 어, 아, 내가 좀 점프력이 낮네. 문을 다 못 열어. 이거 들고 가나? 아, 목줄이요? 아, 오케이. 목줄 한번 해볼게요. 바로 밑에 목줄, 목줄 있었죠? 근데 여기가 그건데? 어? 어? 이게 아닌데? 어, 다시, 어, 체크포인트. 어? 그 저거 추 한번 당겨볼게요. 어, 왜, 오케이, 다시 천천히, 천천히. 오케이, 천천히. 이쯤에서? 오케이. 어? 아닌가? 전 별 의미 없나? 아, 저쪽으로 갈게요, 그냥. 아, 귀찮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. 어? 빼줘. 좋아. 내 친구 할래? 됐다. 그래서 전원 켜고. 어? 뭐야? 내가 고장낸 건가? 아, 왜 이렇게 어두워? 왜 어두워? 어, 씨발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
여기 안에 들어가서 숨는 것 같다. 저기 꼭 가야 돼요? 저기 꼭 가야 돼? 제가 뭐였지? 소리를 못 듣는 거였나? 제가 소리를 못 듣는 거였죠? 아, 앞을 못 봐요. 아, 오케이. 그럼 밝아도 모르겠네. 어, 씨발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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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유, 야, 이거 어떻게 해? 와, 여기 되게 어려운데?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안 땡기고 가면 되나? 어? 아는데? 천천히 해요, 계속. 오케이. 천천히 가면 몰라요? 아! 아, 이게 괜히 준 게 아니야. 아, 이, 이걸 괜히 준 게 아니야. 이걸로 유인을 하는 거지. 괜히 준 게 아니야, 이게.
왜 바로 여기로 와! 왜 여기로 와, 바로! 왜 여기로 바로 오는 거야? 아, 일단 어떠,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. 오케이. 어떻게 하는, 하는지 알았죠? 아, 던지고 천천히. 오케이. 이거 불 나는 걸로. 오케이. 천천히. 근처인데? 저기로 갔다. 오, 씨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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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됐어, 됐어, 됐어. 됐다, 됐다. 어. 뭐야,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야? 여기 위로 올라가나?
저기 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? 여기 문을 열어볼까요? 아닌데? 이렇게 해서? 아닌데? 문이 안 닫고. 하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? 어? 여기 딱히 뭐 발, 밟고 뭐 올라갈 그렇게 잘 안 보이는데? 이쪽으로 올라가나? 아, 이게 어디지? 삽은 아니고. 아, 올라와서 뭐 갈만한 데가 여기 말곤 따로 없는데? 미는 건 아니고. 깡통이 왜 있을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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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발, 여기 자국. 그치. 여기 손바닥 힌트가 다 있죠? 그렇지. 그럼 이걸 밟고 어디로 올라가야 될까? 여기? 다 땡길 수 있나? 아, 다는 안 돼. 아, 다 있네? 근데 이건 따로 땡길 수는 없는 거고. 아, 여기, 여기인 것 같다. 여기 딱 해서 하면 되겠네. 그치, 딱 여기지.
그치. 이렇게 해서 등반하고. 그치. 음, 역시 똑똑해. 어, 나 요거 타고. 그렇지. 이렇게 하면 되죠? 아, 쉽다 쉬워. 오예! 아, 아, 놀랬잖아. 아. 어, 잡아. 왜 안 잡아? 저거 못 잡네. 아, 좀 천천히 떨어져야지 갈 수 있구나. 천천히 떨어져 볼게요. 그래서 천천히. 그치. 반대편 개구멍으로. 그치. 전구 던져서 문 여는 거겠죠? 해자!